저는요, 어, 강원도 무형문화재 전통 자수장 삼십 호 김순덕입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강릉 와가지고 제가 아들만 둘이거든요. 근데 이제 연년생으로 있는데 자수를 하면서 자는 것을 보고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, 남편이 어, 사학과 교수인데 저 필드로 야외로 많이 나가셔요. 그래도 혼자서 그 자수를 하는 순간에 거기에서 기쁨을 얻고 아무 잡념이 없어요. 자수가 좋다는 걸. 그리고 바가지 긁을 필요도 없고 자녀들한테 잔소리할 시간도 없어요. 자수를 하다 보면. 초충들을 보면은 팔폭 평풍 중에 두 폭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어, 신사임당 어머니께서 율곡 선생님을 키우실 때에 날마다 자녀가 잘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자수술을 한 땀 한 땀 수를 놓으셨어요. 그런데 저도 이제 왜 저기 지금 맨, 맨드라미하고 수박을 좋아하냐면, 우리 한국은행에서요 보면 오천 원짜리에 보면 앞에는 율곡 선생님, 뒤에는 저 맨드라미하고 수박이 들어갔어요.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도안을 제가 조금 수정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수를 놨거든요. 근데 이제 맨드라미는 우리 율곡 선생님 잘 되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땀 한 땀 해서 벼슬을 상징해요. 그리고 이제 수박은 참 저걸 한국은행에서 너무 선정을 잘했어요. 수박은 가정의 번창 그리고 부자 되라는 뜻으로 저걸 신사임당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걸 완성을 했어요. 그래서 오천 원짜리 뒤에 보시면 저 두 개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. 하나하나 완성할 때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성취감을 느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자수의 기본 기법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상품들을 개발하게 되고, 그래야 이제 우리 자수가 전승되는데 좀 쉬운 것 같아요.
그래서 이제 가장 자수 기법이 제가 좋아하는 게 자련수 기법하고 이 이음수 기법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. 이 자수가 나의 친구처럼 벗처럼 가까워지고 이 자수를 할 때는 너무 행복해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 강릉에 그 자수를 보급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